안녕하세요 여러분, 톨입니다. 일곱 개의 대죄 이번 영상은 이번에 새로 나온 페스티벌 캐릭터죠. 신의 가호, 베리아르인의 딸 멀린 리뷰입니다. 일단 여러분 이 부엉이 좀 보십시오. 너무 귀엽죠? 정말 귀엽죠? 흑우력 발동해서 바로 샀습니다. 그렇다고요. <laughs> 근데 여러가지 덱을 얕게 얕게 좀 파보다가 발견한 이번 덱이 생각보다 좋은 것 같아서 일단은 리뷰를 해보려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우선 덱 구성입니다. 신의 가호 멀린과 코인드롤, 사리엘의 서브는 이제 지금은 데스피어스를 쓰고 있지만 개인적으로 해보면서 느낀 건데 있으신 분들은 무명이나 아테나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유는 이제 나중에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장비 세팅은 현재는 사리엘을 제외하면 전부 생철 장비에 사리엘만 맹회 장비를 끼고 있는데요. 이번 PVP 리뷰에서는 정예전이 아니고 정규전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이유는 이제 지금 현재 정예전 전용룰이 적용 중이기 때문에 보다 확실한 평가가 불가능할 것 같아서 정규전으로 진행을 하게 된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성능을 보러 가보도록 할까요? 자, 이번에는 부부사기단의 나태킹 덱이네요. 요거는 조금 13만 4천으로 저보다 높아요. 요거는 좀 해볼만 하겠는데? 선턴 뺏긴 멀린 덱이 어느 정도의 위력을 발휘할지. 확실히 근데 선턴을 뺏기고 나면 조금 위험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여엘 궁을 채우려고 하는데, 그치, 첫 턴만에는 안 차지. 멀린 견제부터 한다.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아요. 일단 도발을 넣고 여엘 쉴드를 거둘 수 있는 게 한 번에 어차피 안 걷어질 테니까 굳이 무리하지 않고 멀린 이거부터 준비하겠습니다. 이렇게 패가 합쳐지거나 하면 요건 좀 아깝네. 여엘 필살기를 준비를 할 것 같아요. 이제 로멜 필살기부터 준비하는구나. 이거 필견제 없는 거 알고 그냥 바로 준비해버리네. 여엘 때문에 내가 얘를 죽일 수가 없거든. 석화가 안 되면. 이거는 큰일인데. 선턴을 뺏겨서 이렇게 스노우볼이 굴러가네. 이건 좀 위험한데요? 로멜 필살기를 맞는다고 생각을 해야겠는데? 근데 이거 두 번 만에 개성발동 바로 터지네. 근데 어쨌든 로멜을 쳤어도 죽이진 못했을 거예요. 지금 보면. 로멜 필살기를 맞는다고 생각을 하고 가볼게요. 전멸이려나? 정규의 필살기 말렙이면 바로 죽을 텐데.
자, 살아날 수 있나? 아, 멀린 빼고 다 죽었어. 조져버렸네 그냥. 이것도 죽게 생겼는데 안 죽었네? 살았는데 산 게 아니에요 이거 지금. 살았는데 산 게 아니야 이거. 여기서 여엘 커트 치고 이 간격으로 로멜까지 죽일 수 있으면 그러면 어쩌면 뭔가 가능성이 보일 수도 있는데, 근데 1렙이라서 그죠? 안 죽죠? 그쵸? 크리티가 터져도 이거는 좀 무리지. 차라리 아예 킹을 죽여버릴 걸 그랬어. 이거 버틸 수 있나? 버텨지면 삼성으로 <laughs> 뭐 하나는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5% 1렙이라 5% 쉴드라 이거 금방 뚫려서 피흡이 금방 들어갈 거예요. 로멜, 아, 좀 아깝네. 요거는 확실히 선턴을 잡히면 조금 무리가 있네요. 확실히 선턴을 잡아야 되는구나. 아, 저거는 아직 봐도 호크토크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아직도 좀 보이긴 해요. 요거는 이제 깔끔하게 포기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신 이제 부부사기단의 사리엘이네요. 투급은 이제 제가 음식을 먹고 겨우 따라올 수 있는 정도 같아요. 자, 필살기가 이미 두 칸이 차있는 로멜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 이성패 하나 있으면은 다음 턴에 바로 조질 수도 있다는 그런 느낌이죠. 로멜이라 쉽게 때리진 못하고 소심하게 한 방 날립시다. 소심하게 한 방 <laughs> 날려주고, 다음 턴에 여엘 개성을 빼냐 안 빼느냐가 제일 중요해요. 필살기 견제가 안 되기 때문에. 이거 바로 필살기 준비하려나? 그러네. 필살기 바로 준비하네. 그러면 이거 로멜 패를 올려주더라도, 혹시나 로멜 패를 올려주게 되더라도 감염 피해 한번 해볼 수 있는, 실전에서 써볼 수 있는 그 기회가 왔네요. 이렇게 두 방 넣고 감염 피해 넣어봅시다. 이거를 저분이 알고 계시면은 안 쓰시겠죠? 저분이 알고 계신다면 안 쓰실 겁니다. 이걸 모르고 계신다면은 쓰시겠죠? 필살기를. 아, 지금 올렸어요, 필살기. 자, 반사판 어리둥절 하실 거예요, 이거 쓰시면. 아, 이걸 실전에서 써볼 줄이야 상상도 못했네. 이거는 게임이 저도 꽤 괜찮은 수확인데? 자, 회복 불가 떴죠. 반사판 안 나오고 회복도 안 됐습니다.
이 사람 어리둥절 할 거야 지금. 이게 지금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 로멜 필살기가 이거 맞고 아마 다 죽을 겁니다. <laughs> 요거는 정리된 사실이죠. 어쩔 수 없어요. 이걸로 한 판 없애고, 아, 이거 인내율 없어가지고 못 죽여 이거. 죽였네? 자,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는데? 이러면 이길 수 있는데? 사리엘 필살기 차잖아. 자, 이 사람 진짜 이거 아직 모르신 것 같거든요? 반사판 안 쳐지는 거를. 요거는 이제 내가 게임에 졌어도 꽤 괜찮은 수확이었던 것 같아, 이 판에. 이성실드에 또 한번 이제 필살기를 준비하고 계시는 부분입니다. 아, 사리엘 이번에 견제 들어오고요. 이거는 두 턴 견제네. 이건 좀 빡센데? 이거는 뭐 여엘을 지금 당장 굳이 잡을 건 아니니까 이렇게 하고 최대한 넣어봅시다. 사리엘한테만이라도 반사판 안 들어가게. 왜냐면 어차피 사리엘을 때려 잡아야 되는데, 딜러를 잡아야 되는데 반사판이 들어가 있으면 좀 힘들거든요. 지금 여기서 또 최대 단점이 나와. 필살기 견제가 안 돼. 지금 그게 없어요. 심지어 석화도 없어. 석화가 없어서 지금 필살기 견제를 못해. 이래서 내가 봤을 때 서브에 무영이나 아테나를 넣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차라리 아테나가 제일 낫지 않을까 싶네. 기절이 안 풀려, 두 턴짜리라서. 이거라도 써야지 뭐. 어쩔 수 없다. 도발 쓰고 버텨보겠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사리엔 전체 필이 아니니까 쓰겠죠, 저한테. 어지간하면 들어올 필살기도 있겠는데. 멀린패가 너무 안 나온다. 근데 이거는 조금 그런데. 역전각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잘하면 드롤 죽을 거예요 여기서. 안 죽네? 이걸 버텨? 그치, 이렇게 되면은 죽는 게 맞는데, 근데 이걸 버텼네? 자, 사리엘 반사판 없죠? 이걸 노렸습니다. 잠깐만, 이거는 잠깐만, 얘를 한 방에 죽이고 어차피 한 방 컷 날 거 아니야. 이렇게 넣어봅시다. 이러면은 될 것 같은데? 이거 한 방 컷 나겠지? 안 나면 내가 죽는데? 그렇지, 당연히 나겠지. 자, 인내율 들어가 있어요 지금 두 개. 아, 이거 안 죽나? 안 죽나? 아, 조졌네. 전태기 맞으면 큰일 나는데.
반사판이 거쳐서 멀린이 이제 한 턴에는 안 죽어요. 피해량이 40%만 받기 때문에. 그치, 안 죽지. 자, 이렇게 되면은 그치, 포기하시네요. 아, 이거 이 판 되게 그거 했어. 이 판 되게 뿌듯했어. 이걸 실전에 쓰는 상황이 있었구나. 있을 수 있구나 이게. 이거는 되게 좋은 수확인데요. 장날킹 덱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개인적으로. 자, 이번에는 섬멜 덱이네요. 섬멜의 그로키시니아네. 투급은 제가 투급 음식을 안 먹었어도 제가 우위에 있을 정도의 투급이고요. 요거는 이제 섬멜 덱이기 때문에 역시 제가 먼저 때리지는 않겠습니다. 제가 먼저 때리게 되면 오히려 제가 불리하기 때문에. 그러면 멀린패를 한 장 옮겨보자. 아, 근데 이러면 내가 섬멜패를 견제할 수가 없는데. 도발 걸고 작정하고 섬멜 필살기를 준비하기 시작하면 제가 때릴 수가 없어서 어떻게 뭘 할 수가 없어요. 이게 필견제가 석화밖에 없어서 얘가 석화 매직을 걸어버리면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 가장 큰 문제점이에요 이게. 일단 빨리 코인드롤부터 뚫어버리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필살기까지 준비되고 인내율로 강격 피해 더 넣어주고. 뭐야, 이게 한 방에 죽어? 7만, 잠깐만. 분명히 피가 한 70% 가까이 남아있었던 것 같은데? 이게 한 방에 간다고? 이게 데미지가 좋은지는 알았지만은 이 정도는 생각도 못했는데? 두 턴 도발 떠준 게 되게 지금 신의 한 수예요 약간. 일단 필견제는 안 나왔죠? 그러면 이거 넣고 선멜이기 때문에 일단은 무언가를 하나 죽이게 되면 섬멸 필살기를 받죠. 그러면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차라리 넣고 석화까지 마무리를 할게요. 도발이 풀렸기 때문에 이렇게 세진 않아요. 제가 이제 코인 캐릭터들을 아직 다 키우지를 못해서 세진 않아요. 엄청 세진 않아서. 자, 석화까지 마무리하고, 자, 다음 턴 패가 뜨기를 빌어야 돼 이제. 그 석화는 또 떴어요. 그래도 석화는 또 떴어요. 그러면 해볼만하지. 그로키시니아 한 방 정도는 맞아줄만 하니까. 이게 에스카 증폭이 제 문제야. 오히려 내 코드롤 때문에 에스카 데미지가 더 높아져. 뭐 정화를 하네? 아, 그치, 쟤 정화 있지? 큰일 났다 이거. 이거 살짝 큰일 났다.
일단 그로키시아는 맞아줄만 하니까 이거부터 넣어볼게요. 회복 불가는 의미가 없고, 석화 넣는 거에 이렇게 석화 하나 넣어주고, 저거는 맞는다고 생각을 합시다. 자, 이제 멀린패 떴죠? 이거 한 대는 맞는다고 생각을 합시다. 만약에 정화패가 또 있으면, 아, 이거는 조졌지. 그러면 이거는 조졌지. 아, 패 되게 잘 떴구나 저분이. 한 번에 전멸일 거예요 이 정도. 아, 뭐야, 안 죽네? 필렙이 1이신가 아직? 이거 죽으면 조금 그런데, 이러면 힘들어지는데? 이러면 좀 많이 힘들죠? 최대한 한번 해보겠습니다. 노력은 해볼게요. 이러면 코드롤이랑 요거 사리엘까지 필살기가 나오는데 이거를 견제할 수단이 있냐? 코드롤 인연이 타르미엘이라 생각보다 피가 빡빡 차요. 끝날 때마다. 에스카 이제 전체 필살기 견제가 있으면 이제 조지는 거고. 있네. 아, 진짜 패가 오지게 잘 뜨시네. 부럽게. 정말 너무한 거 아니야? 증폭패 한 장 있으면은 다 썰려 나가겠다. 있나 보네. 아, 큰일 났다 정말. 이게 필살기 견제가 안 되는 게 되게 암담하네. 그거 하나만 딱 문제점이 어떻게 해결이 될까 싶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게 제가 타르미엘도 써봤는데 생각보다 별로더라고요. 이거 살았네? 근데 선매를 살려야 돼? 근데 얘 필살기를 맞아도 한 방에 죽고 얘한테 증폭 피해를 맞아도 한 방에 죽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뭐 한 턴이라도 더 해보려면 이게 답인 것 같아요. 무조건 한 방이죠. 안 죽을 수가 없지. 자, 이제 누가 더 오래 버티느냐야. 근데 사리엘 패가 없어. 큰일 났네. 차라리 이때 데스피어스가 아, 이거 안 죽네. 차라리 데스피어스가 죽었어야 되는데 필견제가 없어가지고 이제 끝난 것 같아요. 맞으면 다 죽을 것 같은데.
버프 해제야. 뭐야. 근데 그거랑 상관이 없겠죠? 필살기는? 바로 나오니까. 사리엘이 안 죽으려나? 안 죽었어. 여기서 피읍이 심각한데? 좀 심한데? 너무한데? 삼성이 근데 붙었어도 졌겠다 이거는. 이거 증폭 있음, 예, 이러면 졌죠. 이러면 커트. 제대로 싸워봤지만 젖잘싸 졌네요 결국에는. 자, 오늘은 신의 가호 멀린을 이용한 PVP 덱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영상에 안 나온 몇몇 판 중에 섬멜이 되게 중복이 많았어요. 많이 나왔는데 더원 덱은 어느 정도 잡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섬멜 덱은 딜 계산이 한 번이라도 삑사리가 나면은 정말 바로 나락까지 확 떨어지더라고요. 조금 참담한 부분입니다. 지금까지 톨이었고요. 영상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